레알티비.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저는 닥터피쉬.
저는 토토입니다.
오늘은 이 동네 방방곡곡을 다녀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네, 자전거 인증. 네, <laughs> 이제 일단 학교 쪽으로 가봅시다.
Let's go!
오, 오, 와!
네, 죄송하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엄마 아들께서 얼굴 공개는 맞아, 그래서 얼굴 공개는 안 하고 얼굴이 만약에 나온다면 이번엔 진짜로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네, 일단 학교 쪽으로 갑니다. 갑시다. 끄끄끄끄.
일단 머리 크기도 먹어볼게요.
맞아요. 네, 바람이 지금 아주 셉니다. 꽃샘.
4월이라고 치게.
<laughs>
저 봐보자 앞으로 안 나가요.
<laughs>
저 시대에 너무 여기 횡단보도로 건너죠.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제가 얼굴을 해버렸네요. 눈, 코, 입은 안 나왔어요. 뒷모습만 나왔지. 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거는 닥터피쉬고요. 제가 PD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축하, 축하, 축하.
축하할 일은 아닌 듯.
편집자는 저입니다. 토토.
네.
그리고 코코는 그냥 사회.
머리 꽂기가 위험합니다. 바람 때문에.
진짜 맛있는데.
아, 머리 꽂기. 움짤.
나 저기 버튼했어.
코코가 위험하고요. 머리 꽂기도 위험합니다. 지금 엄청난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야, 너 어디 찍는 거니 지금?
몰라요.
바다?
어딘가를. <laughs>
바닥이 주인공이니?
동네 사람들이 많군요. 뒷모습 찍어도 됩니까?
뒷모습은 괜찮은데 앞모습만 안 돼요.
저기 코코씨가 있습니다. 아이고.
네, 저의 뒷모습은 아름답습니다.
<laughs> 모든 뒷모습들은 아름답습니다. 저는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이죠. 네, 빨리 갑시다. 고고고. 네, 지금 우리 어디로 가고 있죠?
그러게요.
<laughs> 점점점. 네, 어떤 공원에 간다고 합니다.
서울이에요.
네, 서울. 벚꽃이 아주 아름답죠? 벚꽃 음짤.
성구입니다.
야, 그걸 말해주면 어떡해!
그리고 목동입니다.
아, 예.
고향입니다.
저는 지금 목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도 목동 살고 있습니다.
여기 공원은 사람들이 너무 북적북적거리는데요. 다른 데로 갑시다.
다른 애들이 타고 있단 말이야.
놀이공원 갈래요?
이번엔 내가 PD 할래. 저희 집에 너무 먼데요?
아,
이번엔 내가 찍어볼래, 지율아.
아이, 왜.
닥터피쉬 내가 찍어보면 안 돼?
아.
승선아. 가자, 이게 얘가 PD인데?
<laughs> 부탁이야. 아니, 저 아까 전에 정했잖아.
아니, 한 번만 찍어보겠다고.
아.
Thank you.
어디 갈 건데요?
몰라.
자, 일단 어디론가 갑시다. 자, 갑시다.
네, 이제 갈 겁니다. 네, 여기는 닥터피쉬의 뒷모습. <laughs> 닥터피쉬의 뒷모습은 오늘 처음입니다.
전 불안해갖고 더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울퉁불퉁거려.
놀이터 가보시겠어요?
아, 네.
진짜 오랜만에 가보는 건데.
근데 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좀비공원이 싫어요!
네, 그러면 이제 닥터피쉬를 따라가 볼게요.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1년도 안 돼가지고 길을 잘 몰라요.
인생 이야기 말하지 마세요.
생겼어요, 너무.
제 자전거.
그리고 저희 경희초예요.
샤워.
그리고 우리 경희초등학교예요.
그걸 왜 말해줘야 돼요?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아, 몇 학년이 몇 학년 몇 반인지는 말 안 할게요.
자, 이제 저한테 패스. 오케이. 자, 이제 갑시다.
머랭커피 좀 먹고 가죠.
아, 싫어요.
아, 저도 싫어요. 아니, 제 거니까 그럼 저만 먹을게요, 그럼.
아니요, 놀이터 가서 먹어요. 제 바구니는 제가 책임집니다.
요즘이 봄이야 4월달이다 보니까 조금 꽃이 많이.
엄마야. <laughs> 박았습니다. 지금 사고가 났습니다.
그것도 자전거 3대가 타고 왔습니다.
<laughs> 네.
그것도 일직선으로.
제 자전거 아무 이상 없을까요?
아무 이상 없겠죠.
아하, 네, 무섭습니다.
아, 그냥 어디로 갈 건가요?
저기 놀이터가 있거든요.
아, 저 빨간색.
아, 그럼 몽타님 앞장서세요.
네. 빨간색.
앞장서라고.
먼저 가요. 도토씨.
지금 우리는 아무데나 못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토님 빨리 가세요.
아니, 어딘지 알아야지.
아, 저기 놀이터, 저기.
저기 위에 있는 노래.
알겠어, 도토야. 도토래요.
그래요.
<laughs> 이름이 도토래요. <laughs>
끝까지 먼저 가.
언덕이 있습니다.
너 먼저 가!
아주 위험한.
네, 일단 빨리 가. 빨리 가.
갑시다.
누구지? 동생이다. 어쩔래? 아, 진짜?
동생.
응.
귀엽다. 짱 귀엽다.
와, 노라 진짜 앉아서 진짜 좋다.
짱 귀엽다.
귀엽다.
엄마야.
별명이 뭔지 알아? 권총만두. 이거 진짜 귀엽다.
아, 빨리 가자, 일단. <laughs>
자, 이제 갑시다.
야, 이 형들 진짜 네가 나보다 귀엽다.
자, 잠시만요. 제 자전거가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자,
아니, 그 이러다가 차 사고 나는 거 아니에요? 차랑 같이?
와, 와, 코코야, 너는 다리가 다리가 안다.
일단은 갑시다.
나 안다.
뒤에서 아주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친구를 만나가지고
저 빨간색 뭐 이상한 거.
아마도 다음 주 토요일 저희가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아요.
와. 어! 왜? 아. 야, 권유민. 장난 아니야?
내 집 몇 쪽이야? 빨리 가라고.
가라고.
안녕!
편집해.
제발 좀 가줘!
저희가 원래 이번 주 토요일에 중심지 갔다가 같이 노는 영상을 찍기로 했는데 이렇게 일정이 잘못 잡혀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로 밀려졌고요.
인사동 거리.
대신 다음 주 토요일에 색깔 치즈도 만들고 먹고 같이 오래 놀 겁니다.
네네. 어디로 가고? 일단은 빨리 갑시다.
아셨죠? 여러분?
네, 거의 도착입니다. 오, 멋지네요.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목적지입니다.
얼마나 인기가.
좀 불안해요. 차 사고 날 것 같아요.
뭔 소리예요? 그런 불행한 생각을 하면 더 불행해집니다.
맞아요. 불행을 생각을 하면 그 불행감이 진짜.
자,
아, 그러지 마세요.
이쪽으로 가요, 이쪽!
있죠? 아, 아닌가? 아, 닥터피쉬가 엉뚱한 데로 가고 있습니다.
야, 만들지 말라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이 놀이터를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저 모르는 사이 박을 뻔했어요.
<laughs>
여기 아무도 없다. 잘 됐다.
오케이, 잘 됐다. 자, 이제 자전거에 내리고 갑시다. 여기입니다.
먼저 머리 쿠키 먹을게요. 일단 여기다 대야 될 것 같다. 전 여기다 댈게요.
전 여기다가 대겠습니다.
시소에 빨리 갑시다!
웬 시소?
I love 그네.
아, 나 모르겠다. 시소.
그네로 그네.
아! 제가 하나 살 거예요! 아, 제발요. 누군가 바이킹을 해주세요.
아니, 얼굴 공개는 하지 마세요.
모자이크 처리해주시면 되잖아요.
ASMR 시작할게요.
전 PD니까.
아니, 저 먼저 먹어볼게요.
<laughs> 이때 자리 빼앗기.
자, 먹어볼게요.
<laughs>
먹으세요.
저 모자이크 처리 안 되려고 이렇게 위로 올라왔어요. 안 보이게. 아니, 안 보이게.
맛있다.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내가 먹는 건 좀.
되게 바삭바삭한.
아, 달고나 같아요.
<laughs> 야, 노란색 가져가야 돼.
달고나 같지 않아요?
그네를 탑시다.
이거 달고나예요, 달고나.
여기 옆에 타고
그냥.
아, 찍을게요.
계시는.
뒤돌아보지 마세요. 아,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이, 저가.
좀 찍어주세요.
아니, 먹어야죠.
땅이.
나 주인공이에요?
저한테 주세요.
아, 저거.
아, 주세요.
카메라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 머리고기 말고.
나 주기 싫은가 봐.
<laughs> 나 얼굴.